할머니, 할머니가 그랬잖아. 혼자 버티는 삶 그만하고 곁에 사람도 두고 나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재미나게 살라고. 그래서 나 이번에 진짜 눈 딱 감고 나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려고. 근데 있잖아, 할머니. 나 그렇게 살고 있었더라. 난 항상 나 혼자였다고 생각했는데 한 번도, 한 번도 혼자인 적이 없었어. 내 인생 별거 없다고 생각했는데 꽤 괜찮은 순간들이 항상 있었어. 내 인생을 초라하게 만드는 건 나 하나였나 봐, 할머니.